휴마시스 공매도 물량이 13만 건 이상으로 증가를 했어요. 이게 어떤 방향을 뜻하는 거냐면 세력들이 긍정적인 뉴스로 주가를 띄운 뒤에 공매도 차익을 챙기려 했을 가능성이 크죠. 하지만 어제 같은 경우 역대급으로 거래량을 기록했지만 오늘 음봉의 거래량은 비교적으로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은 어제 올라간 거에 대한 일부의 차익 실현이 오늘 나온 거고, 세력이 매도보다는 매집에 집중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주가를 위아래로 흔들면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중요한 건 이런 작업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복된다는 거예요. 작년 주가를 봐도 이러한 똑같은 패턴들이 반복이 됐고 6월 대선이 끝나면 코로나 주가 시작이에요. 그럼 결국엔 휴마시스도 대선이 끝난 시점부터 7월까지 차트 상황 보면 이처럼 비슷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럼 주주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셔야겠어요? 현재 주가는 박스권 장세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 말은 주가가 위아래로 횡보하다 최고점을 찍겠죠. 그렇다면 이 박스권 안에서 매매 전략을 쓰시면 되는데, 시장의 예측은 불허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흔들기와 변동성에 대비하려면 철저한 분석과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수죠.